그 이 사업, 이 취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감을 못 잡고 어려워하는 기업을 위해서 인공지능 기술에 대해서 자문해주고 그리고 솔루션 만드는 거 같이 하면서 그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잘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는 셀렉트스타라는 회사고 이번에 어, 두 개의 수요기업을 상, 대상으로 어, 피오씨를 좀 만들어 드렸고, 저희 수행 사례를 좀 공유해 드리고 좀 진행을 하면서 어려웠던 점이나 좀 약간 개선할 수 있는 방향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회사는 재선충, 이 소나무들이 어떤 벌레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소나무들이 죽는 그런 고사목들을 에이아이로 판별하는 서비스 플랫폼을 만들고 싶어 했던 회사였습니다. 네, 티아이에프에프, 어, 이 포맷이 굉장히 해상도가 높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에이아이를 개발하기 위해서 어떤 피엔지 형태나 이런 것들을 좀 변환하는 작업을 거쳤고요. 다음은 이제 주얼리를 그 온라인에서 좀 가상으로 피팅하고 소비자들이 온라인에서 좀 이런 것들을 어, 미리 착장을 해보고 그런 것들을 뭐 온라인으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원하는 기업이었습니다. 우선 그쪽에서 가지고 있는 상품들의 어디 위치에 주얼리들이 피팅이 되어야 되는가, 그 위치를 제외하고 나머지 그 라벨들을 좀 제거하는 작업을 거쳤고요. 좀 이제 실시간으로 키포인트를 탐지할 수 있는 모델을 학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성, 모델의 성능도 굉장히 잘 높게 나왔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좀 진행을 하면서 후속 활동들이 좀 여러 개 있었는데요. 엠오유를 좀 체결을 맺고 서로 좀 이렇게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기회들을 어, 만들고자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AI 바우처라는 정부 과제가 있는데, 수요 기업을 대상으로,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도입하고자 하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AI 모델을 조금 더 고도화시켜서 막 만들어주는 그런 과제입니다. 이제 데이터 바우처라고 AI 모델을 개발할 때 좀 어느 정도 데이터 확보가 필요한 기업들에게 이 데이터를 좀 만들어주는 사업인데요. 그 데이터 바우처도 얘기를 잘 해가지고 어, 이것도 이제 과제 준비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POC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좀 후속으로도 많은 좀 영향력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저희는 또 소통을 되게 많이 하다 보니까 되게 많이 친해져가지고 막 개인적인 일들도 물어보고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는 AI 팩토리의 피엠으로 일하고 있는 박호열 연구원이라고 하고요. 어, 이번 AI Frenz와 함께한 POC 수행 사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가 했던 과업 소개로, 과업으로는 어, 이름은 우리 동네 반려동물 영양상담 챗봇 개발인데요. 이 식단 제공이나 뭐 영양상담 같은 거를 사람이 아닌 챗봇을 통해서 궁금한 점을 답변을 받고 무인으로 운영하려고 이러한 챗봇 개발을 요청을 했었습니다. 저희 웹에서 진행한 것도 있고, 그리고 또 별도로 서버 설치용으로 소스 코드를 제공을 해드리는 two track으로 이 수, POC 수행을 했었고요. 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문서를 등록을 하면은 이 문서 내에서 뭐 텍스트들을 덩어리로 쪼갠 다음에 이 덩어리들마다 벡터로 저장을 합니다. 저희 이미 가지고 있는 AI 팩토리 홈페이지 내에서 이 페이지를 하나 생성을 해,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 소스 목록이나 서비스 사양을 선택을 해서, 그러니까 저희 AI 서버 내에서 거쳐서 사용할 수 있게 사양을 선택하는 건데, 어, 이걸 다 세팅을 해드렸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뭐 인기가 제일 많은 게 뭐야 해서 이렇게 답변이 나오는 거고, 까다로우면 뭘 먹어야 돼 뭐 이런 다, 답변이 다 잘 나오게 세팅을 다 해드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주식회사 젠티의 엘앤엠 팀 이제 연구원으로 어, 재직 중인 어, 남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저희는 법률사무소와 함께 이제 생활 로봇이라고 하는 이제 챗봇을 개, 개발을 하였고요. 이제 사용자가 채팅을 통해서 이제 질문을 하면 이제 챗봇 서버에서 이제 사용자의 질문을 받고, 그다음에 이제 법률 데이터에서 이제 사용자 질문과 유사한 거를 추출을 한 다음에 이제 그거를 활용해 가지고 이제 챗봇이 답변을 하는 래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지나가다가 뭐 다리가 다쳤는데 이거를 뭐 어떻게 보상받아야 돼? 이런 내용으로 뭔가 질문을 던지면 이제 지피티가 이제 이 질문을 보고 이제 법률 용어로 이제 스타일을 바꿔줍니다. 그래서 스타일 바꿔주는 거와 더불어서 이제 이 질문을 좀 다양한 관점으로 어, 확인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질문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어떤 질문이 이렇게 있을 때 이제 법률 스타일의 그런 서브 질문들로 나눠주고요. 그리고 이제 상담 결과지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가 이제 구글 설문지 기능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 설문지에다 어 이제 상담자의 개인 정보랑 그 다음에 이메일 연락처 이런 걸 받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제출을 완료를 했을 때 저희 서버 쪽으로 이제 응답이 와서 활용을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상담 결과지를 이제 사용자한테 전달을 하게끔 어, 하도록 이제 제작을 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매트릭스 이태입니다. 저희는 이제 두 건의 파일럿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형치료 연구에서는 동물 상징을 이용해서 아동, 아동들의 이제 학대 상황을 진단하는 모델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오프라인 상에서 아동들을 상대로 어, 진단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것을 이제 온라인으로 옮기는 것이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난 최근에 이제 아동 학대 상황이 굉장히 심각하다고 저도 전해 들었습니다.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AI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어, 이번 특성화 역량 강화 사업을 통해서 어, 이걸 파일럿으로 한번 제작을 해보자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개발하면서 굉장히 많은 소통을 하게 됐고 저희가 지원받은 금액보다 더 많이 투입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어, 서버에 올려가지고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가정 내 폭력이 가장 많은데 이것이 필요했던 이유는 아이들이 이 상담소에 직접 찾아오기가 힘들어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온라인에서 좀 진단을 하려고 네, 이 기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두 번째 파일럿입니다. 이 POC 제작 목적은 이런 포스터 이미지나 아니면 웹 기반의 어떤 그러니까 웹, 웹에 이미지가 떠 있을 때 접근성을 좀 높이자라는 것이 이 피오씨의 목적이었고요. 특히 시각장애인들이나 노인들에게 좀 더 정보 접근성을 높이자. 어, 웹사이트 이용 시에 이미지, 특히 이미지 같은 경우에 내용을 인지할 수가 없다, 시각장애인의 경우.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람이 지금 포스터를 보고 전부 다 그 글자로 옮겨가지고 쓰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요건 이제 배경 지식들이고, 지금 우리나라의 이 포스터들이나 웹사이트가 웹 접근성이 좋지 않다. 네, 이런 내용들이고요. 어, 결과물은 이제 저희 코드랑 함수정에서 결과물 전부 다 전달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저희가 이 사업을 몇 년째 좀 같이 하고 있고 공급기업으로는 사실 이번에 처음이었는데 어, 시작하자마자 없어진다는 게 <laughs> 너무 아쉽고요. 요새 워낙 AI 같은 거 많이 도입하려고 하지만 지금도 그런 게 이제 없는, 적용이 안 돼 있는 분야들도 굉장히 많고, 근데 이제 그런 분야들이 에이아이로 이런 거를 할 수 있구나라는 걸 느끼려면 사실 이런 파일럿을, 작은 프로젝트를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사업들이 그 더 많아지고 좀 활성화돼야 각 산업들도 그렇고 이런 에이아이도 그렇고 좀 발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좀 계속 유지가 되거나 더 커졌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동감합니다. <laughs> 지역 발전이 굉장히 잘 될 것 같고, 공공의 이익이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떤 환경 그런 것들을 이제 막 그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의미가 있었고, 어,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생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AI 프렌즈 학회의 피오씨를 제가 만들어 보았는데요. 좋은 경험이었고, 아, 이렇게 돼서 저희 회사에서 더 고도화된 방안으로 어, 조금 뭐 마련할 수 있는 기회들이 생긴 것 같아서 저희 기업 측에서도 이득이고 저희 스타트업 같은 데 생태계에도 좀 많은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 회사의 목표나 대표님 목표가 정말 개인이 이 개인 에이아이를 가지게 하는 게 목표인데 저희 목표와 그 굉장히 정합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플랫폼을 더 고도화해서 개발하면은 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PoC 프로젝트를 하면서. 네.
어, 항상 이 프로젝트 특성화 역량강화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하고 나서 되게 뿌듯한 점을 많이 느껴요. 왜냐면 수요, 수요기업 측에서 항상 고맙다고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만든 것들을 실제로 사업에 적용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어, 맞물리는 부분들이 많고 더 큰 가치로 만들어낼 수 있으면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고 우리가 같이 협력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시스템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네요.
이 사회에서 좀 소외된 계층들이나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들이 이 법률 서비스를 누린다라는 것 자체를 많이 어려워하시고 힘드시다는 걸 굉장히 많이 느끼시고 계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피오씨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파일럿으로 개발을 해보고 그리고 실제로 서비스에 적용을 하면서 사용자들한테 굉장히 법률적으로 많은 도움이 줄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까지 이렇게 오게 돼가지고 저희도 이제 막연하게 어떤 기술적인 어떤 능력뿐만 아니라 뭔가 사회적으로도 이제 기여할 수 있었다라는 것도 많이 이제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 사업을 오 년, 육 년 이제 계속 처음부터 참여하면서 사실 저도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이런 것까지 인공지능 적용할 수 있다고 이런 거 많이 배웠습니다. 뭐 이게 저는 뭐 원자력에서 기계 관련된 인공지능만 하다가 이게 대단히 그런 비즈니스 자체가 그런 많은 어떤 그 비즈니스 있다는 걸 이제 처음 알았고요. 저희도 같이 이제 성장을 하는 거죠. 그런 노하우가 많이 쌓인 것 같고요. 그 아이디어는 있는데 그 인공지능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몰라서 이제 막 답답해하는 회사들이 있고, 또 한쪽에서는 인공지능은 기술은 뛰어나요. 뛰어나서 이렇게 대회에 가서도 입상하고 우승하는데 이제 비즈니스가 없는 거죠. 시험적인 도전을 많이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줄 수 있는 사업들이 좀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수요기업 입장에서 마중물이었는데 이제 마중물이 마중물의 기회가 많아져야 사실은 이제 그 그들에게도 이제 어떤 뭔가 좀 사업의 뜻을 펼쳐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게 되고, 부수적으로 이제 뭐 사회 문제 해결을 AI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시도할 수 있는 기회도 많아질 텐데, 아, 그런 이제 마중물이 좀 약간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물줄기가 좀 작아진 듯한 느낌이 좀 들어서, 예, 다시 좀 이렇게 그 물줄기가 좀 힘차게 좀 굵어지는 어떤 그런 예, 그 뭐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